안녕하세요. 왕. <laughs> 어, 일단 오늘은 어떤 얘기를 할 거냐면 드디어 여러분들이 그렇게 많이 문의를 하시던 다이어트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 많이 기다리셨죠? 어, 일단 다이어트를 이걸 어떻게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드리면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 지금의 전효성이 되기까지 어떤 식으로 바-, 다이어트를 했는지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해요. 제가 이렇게 다이어트를 해봤는데 이런 것들이 안 좋더라, 또 이렇게 해봤더니 이런 게 좋더라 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각자 자기 자신에게 맞는 건강한 다이어트를 하셨으면 좋겠어서 첫 번째로는 이렇게 만나게 <laughs> 됐고요. 그럼 전효성의 다이어트 과거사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배틀신화라는 서바이벌 프로그램 이제 참가를 하면서 그때 처음으로 방송에 아, 내가 이렇게 나오는구나 를 알게 됐죠. 이게 이천오 년도 열일곱 살 때 저예요. 보이시나요? 약간 아주 오동통하고 열일곱 살 때 얼굴 보면은 엄청 통통해. 막 육각형이야 얼굴이. <laughs> 이 프로그램에서 이제 최종까지 가서 합격을 하고 그래서 연습생이 돼가지고 서울로 전학을 가서 합숙도 하면서 같이 연습생인 언니들이 너무 예쁘고 너무 마르고 그런 거예요. 그 연예인이라는 것은 저, 저렇게 말라야 되는 거구나. <laughs> 그래서 그때 충격을 받고 이제 열여덟 살이 되면서 처음으로 다이어트라는 걸 시작을 합니다. 저녁 여섯 시 이후로는 금식. 모든 식사를 평소 식사량의 절반, 밥도 반 공기, 반찬 위주로 막 먹고 한식 위주로. 그리고 이제 학교 가면 급식을 하잖아요. 근데 그때 급식을 안 먹고 이제 도시락을 싸들고 다니면서 도시락에 당근, 오이 이런 거, 뭐 토마토 그런 걸로만 먹었어요. 학교 끝나고 집에 와서 또 반, 그러고 나서 이제 레슨 받으러 가는 거죠. 댄스 레슨 막 하고 집에 와서 바로 쓰러져 자는, 열 시면 자는 그런 아주 규칙적인 생활을 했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한 십 개월 가까이 해가지고 제가 오십삼 킬로그램에서 시작을 해서 사십육, 사십오 킬로그램까지 뺐어요. 일 년 동안 정말 건강하게 다이어트를 한 거죠. 그래서 그때 제가 열여덟 살 때 사진을 보시면 아까랑은 다르게 팔뚝이 일단 달라. 팔뚝이. 그리고 이 교복, 이 타이트한 교복이 헐렁해. 아, 이거 너무 과거 사진인데 이 팔뚝 보이세요? <laughs> 그랬었는데 이제 제가 열아홉 살 고삼이 되면서 데뷔를 임박하게 돼요. 그러니까 회사에서 어, 네 키가 백오십구 요 정도니까 사십이, 삼 킬로그램까지는 빼야 화면에 예쁘게 나온다 해서 목표 체중을 정해줘요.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씩 몸무게를 재겠대요. 그러니까 아, 나 진짜 한번 제대로 해보자 해가지고 그때부터 조금 이제 고강도의 다이어트를 시작하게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새벽에 헬스장 가가지고 공복에 달리기를 엄청 해요. 그때는 어리니까 막 그게 너무 재밌고 즐거워. 그리고 그때는 그 인터벌 트레이닝이라고 해서 고강도로 하고 쉬어주고 고강도로 하고 쉬어주고 이렇게 하면 지방이 빨리 탄다. 이걸 제가 잡지에서 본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헬스장에 가가지고 공복에 유산소를 하는데 전속력으로 달리고 걷고 달리고 걷고를 거의 매일 한 시간씩 합니다. 그리고 이제 다이어리 막 식단 일기 쓰면서 오늘 뭐 먹었고 뭐 먹었고 했는데 칼로리 계산을 막 했는데 그때 제가 찾아보니까 거의 육백 칼로리 미만으로 먹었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일주일 만에 사십오 킬로그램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이 점 오 킬로그램를 빼서 사십이, 진짜 태어나서 처음으로 사십이 점 오 킬로그램에 도달을 해요. 그래서 이제 처음으로 딱 체중 잴 때 칭찬을 막 받아, 회사에서. 아니 어떻게 이렇게 뺐냐고. 그때 당시 어우 사십이 킬로그램였던 정말 그 어디서도 볼 수 없던 그때 프로필 찍었던 사진. 다른 사람 같죠? <laughs> 이거 봐요, 이거 봐. 오, 말랐어 세상에. 열아홉 살 때. 아, 그리고 이거는 이제 그 다이어트가 끝나고 몸무게를 안 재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어, 몸무게 안 재 풀려가지고 보상심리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폭식을 시작합니다. 그때부터 요요가 시작되죠? <laughs> 요요가 막 시작되니까 하루하루 정말 살이 찌는 거예요. 한 달에 일, 이 킬로그램씩 쪄가지고 결국에는, 어, 또 사십팔 킬로그램까지 찐 거예요. 그래서 다시 사십팔 킬로그램가 됐을 때의 모습입니다. 아주 건강하고 너무 이제 막 통통하죠? 예, 사십팔 킬로그램 때 모습이에요. 결국에는 제가 스물한 살, 그 이천구 년도에 데뷔를 했는데 그때 오십이 킬로그램? 오십일 킬로그램? 약간 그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할 때 데뷔를 했어요. 그러니까 뭐 완전 통통하고 건강하죠. 이, 이게 너무 그 와중에 좀 날씬해 보이는 사진밖에 없, 없는데 찾으니까 왜 안 나오지? 어쨌든 굉장히 통통하고 여기 또 젖살이 있으니까 여기가 이렇게 빵빵하고 화면에 또 유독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실제보다. 그래서 결국에는 다이어트를 완전히 다 하지 못하고 데뷔를 하고 <laughs> 그러고 나서 이제 그 다음 어, 이천십 년도에 매직 앨범을 준비할 때는 이제 멤버들끼리 아 진짜 우리 다음 앨범에는 다 같이 다이어트 성공해가지고 멋있는 모습으로 나가자 해가지고 매직을 준비하면서 멤버들이랑 다 같이 덴마크 다이어트를 시작해요. 그 말만 들었던 덴마크 다이어트.
막 그거 후기 찾아보면 일주일에 막 칠 킬로그램 빠진다 그러고 막 이러니까 너무 솔깃하잖아요. 덴마크 다이어트를 해보니까 막 그런 다이나믹한 다이어트는 아니지만 일주일에 어, 일, 일 킬로그램, 일주일에 일 킬로그램 정도 빠졌던 것 같아요. 저는 덴마크 다이어트 이 주 하고 그 뒤에 Danish 다이어트라고 있어요. 그거는 또 조금 더 적게 먹어요. 그래서 그 Danish 다이어트를 이 주를 해서 이제 한 달에 걸쳐서 사 킬로그램을 뺍니다. 저희가 이제 컴백 전에 멤버들과 다 같이 처음으로 해외 스케줄을 가요. 태국으로. 첫 해외니까 얼마나 그 해외에 음식을 먹어보고 싶어요. 가자마자 막 편의점을 털고 <laughs> 식욕이 또 막 억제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또 통통하게 쪄가지고 태국에서 이제 무대하고 한국에 와서 매직 컴백 무대를 찍는데 또 다시 살을 빼지 못한 채로 매직 첫 무대를 <laughs> 했는데 그게 대중분들한테는 되게 신선했던 것 같아요. 다른 걸그룹들은 굉장히 되게 슬림하고 그렇게 늘 컴백을 딱 하는데 그 와중에 그 슬림한 걸그룹들 중에 저렇게 건강하고 통통한 <laughs> 어, 멤버들이 나와가지고 막 이렇게 파워풀한 춤을 추니까, 그래서 아 그때 그 매직 때 사진을 제가 또 못 찾아가지고 마돈나 때 활동이 끝나고 요요가 왔을 때 다 요 정도였거든요. 매직 때가. 그 다음에 또 마돈나 앨범을 준비하기 전에는 이제 회사 측에서 <laughs> 이제 피티를 해라. 너네 진짜 다음 앨범은 좀 멋있게 좀 해야 되지 않겠니? 이제 피티를 붙여줬어요. 다이어트 해야 되는 건 아는데 막 하기 싫고 막 괜히 막 누가 하, 하라고 하면 더 하기 싫잖아요. 그래서 <laughs> 운동은 하는데 식이는 조절하지 못하는 상태로 또 오십일 킬로그램? 오십, 오십일 킬로그램까지 쪄요. 마돈나 뮤직비디오 찍기 일주일 전에 급다를 들어갑니다. <laughs> 그때 썼던 그 다이어트 방법은 레몬 녹차라고 아시죠? 레몬 녹차만 먹는 거예요. 그 레몬즙에 녹차가루 타가지고 그거 먹고, 근데 그 와중에 너무 굶을 순 없으니까 막 견과류, 채소 샐러드 위주로 먹습니다. 그렇게 해서 일주일 동안 사 킬로그램을 뺍니다. 사십칠 킬로그램에 도달을 해요. 너무 일주일 동안 잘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을 해봤더니 이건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인데 채소 식단을 하기 전에 몇 개월 동안 피티를 했잖아요. 근력 운동을 했잖아요. 그리고 활동하면서 이제 계속 춤추러, 무대하면서 거의 춤추고 유산소하고 막 이러니까 그 근력 운동하고 막 이랬던 게 쌓여가지고 확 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몸에 좀 근육이 있었던 것 같아요. 피티를 하면서 식단 조절 안 하고 그냥 너무 잘 챙겨 먹으니까 그게 근육이 되고 살이 됐는데, 거기서 식단 조절을 확 하고 하니까 물론 근육도 빠졌겠지만 확실히 운동한 뒤에 그렇게 식단 조절을 확 하니까 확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이제 마돈나 때 자켓 찍을 때 요, 요 라인, 요 이 뮤직비디오 때 요거 요거 요거. 저도 깜짝 놀랐어요. 이때. 그때 당시엔 몰랐는데 나중에 막 식단 적어놨던 거 다이어리 돌아보고 하니까 아, 그래서 이렇게 살이 그나마 잘 빠졌구나 했어요. 문제는 식단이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마돈나로 그렇게 열심히 활동을 하는데 활동을 하면서 점점 다시 또 원래 몸무게를 회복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컴백할 때, 마돈나 컴백할 때 방송 첫 주에는 사십육 킬로그램였는데 그 다음 주에 사십칠 킬로그램가 되고 그 다음 주에 사십팔 킬로그램가 되고 이런 식으로 계속 다시 또 뭔가 찌더라고요. 식, 식단 조절을 안 하니까. 결국엔 다시 또 통통하게. 이게 사십팔 킬로그램 때 살쪘을 때인데 허벅지가 아까랑 다르죠, 느낌이? 팔도 그렇고. 이게 진짜 저는 키가 작아가지고 그 일, 이 킬로그램 차이가 너무 너무너무 차이가 나요. 샤이보이 때도 이제 나름 조절을 해가지고 사십팔 킬로그램는 유지는 해요. 그때는 또 샤이보이 활동 끝나고 별빛 달빛 가기 공백기에는 미국을 갑니다. 미국 또 해외잖아요. 현지 도착하면 현지에서 유명한 음식 꼭 먹고, 그렇지 않고는, 왜냐면 나도 해외 나왔는데 그걸 느끼고 싶잖아요. 그 기분을. 그러니까 식이 조절 너무 못해가지고 미국에서 살이 포동포동하게 찐 상태로 돌아오자마자 별빛 달빛 뮤직비디오를 찍습니다. 찍긴 찍었는데 이게 너무 안 되겠어가지고 살짝 비율을 살짝 이렇게 늘렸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너무 애들이 너무 오동통해가지고 아, 그때 그래도 한 오십일 킬로그램, 오십일, 이 킬로그램? 이거는 샤이보이 때 살쪘을 때인데 아이고 아주 그냥 오동통하죠? 아이고 건강해요. 너무 건강해. <laughs> 근데 이것도 다 예뻐해 주시니까 제가 그 방송에서 몸무게가 공개된 적이 있는데 오십일 킬로그램, 몸무게는 원래 옷무게는 빼는 거잖아요. <laughs> 마이크 무게, 뭐 그날 먹은 거 옷무게 빼면 거의 오십 킬로그램? 막 그때는 얼굴이 늘 항상 부어 있었어요. 그래서 전효성 방송에서 몸무게 캡처해 놓은 거 봐. <laughs> 몸무게 공개된 거 이슈되고 막. 그래서 결국엔 또 오동통한 상태로 별빛 달빛도 컴백을 합니다. 아주 오동통하죠? 막 다 예쁘다고 해주시니까 또 스케줄 중간에 계속 맛있는 거 먹고 방송국마다 맛있는 거 있잖아요. 그거 다 챙겨 먹고. <laughs> 사랑무브 때 보면은 얼굴이 다 부어 있어요. 몸도 몸인데 몇 킬로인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어쨌든 오십일, 오십이 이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사랑무브까지 진짜 쉼 없이 한 이 년 동안을 활동을 하고 이천십이 년도에 상반기 컴백이 무산이 되면서 해외 활동 위주로 가고, 그래서 이제 공백기가 조금 생겨요. 신기하게 스물네 살이 되니까 젖살이 빠지는 거예요, 얼굴살이. 또 너무 안 부어가지고 막 일부러 먹고 자서 붓게 만들고 부은 게 더 예쁘고 막 이랬, 이런 지경이었거든요. 그리고 좀 쉬면서 아, 이제는 내가 진짜로 뭔가 건강하게 슬림한 몸을 갖고 싶다. 공복 유, 공복 근력 운동을 시작을 해요.
공복에 근력 운동을 하면서 처음으로 입술이 파래지고 몸이 힘이 없어서 덜덜덜 떨리는 거를 처음 겪게 돼요. 근데 그게 나중에 들어보니 그 몸에서 탄수화물이 고갈이 되면 나타나는 증상이라고 하더라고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공복에 운동을 하면 어쨌든 지방이 원료로 쓰이니까 부어있던 그런 것들이 좀 빠지고 젖살이 빠지면서 좀 라인이 예뻐지더라고요. 이천십이 년 초에는 요렇게 굉장히 건강한 통통한 요, 요런 몸이었는데 점점 이제 하면서 슬림해지기 시작합니다. 네, 라인을 찾아가죠. 요게 포이즌 컴백 전. 그때 사십칠 킬로그램. 이거 포이즌 컴백 할 때. 라-, 붓기가 좀 아까보다 없죠, 확실히? <laughs> 그리고 아, 물론 이것도 배가 통통하긴 한데 다른 부위에 비해서 다른 부위가 워낙 통통하다 보니까 그냥 비율이 그냥저냥 괜찮아 보이는? 근데 이제 유후 활동이 끝나고 아 뭔가 너무 이게 여기 없는 게 여기 살이 없는 게 볼품없는 것 같다 해가지고 다시 살이 찌기 시작해요. 약간 옷 입을 때 너무 불편하지 않을 정도로만 살이 찌기 시작하는데 그래서 이렇게 약간 오동통해지죠? 전신 사진을 보면은 이렇게 좀 그냥 건강하게 통통해요. 그러고 나서 아, 나는 마른 거 아닌 것 같아. 그래서 이천십사 년도에 갑자기 건강한 거에 꽂혀가지고 다이어트 하지 말자! 약간 이렇게 갑자기 돼버렸어요. 그때 뭔가 나는 건강한 게 매력이지. 운동화 하는데 식사 조절을 그렇게 심하게 하진 않아요. 그때 굿나잇 키스랑 이제 시크릿 I'm in Love 활동할 그 시기인데 그때가 사십칠 킬로그램에서 사십구 킬로그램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합니다. 초반에 오동통한 모습에서 이제 굿나잇 키스 쇼케이스 때 이렇게 굉장히 건강하고 그냥 그냥 적당한 힐 신으면 그냥 좀 봐줄 만한 정도로. 그러면서 이제 처음에는 굿나잇 키스도 사십육 킬로그램대로 시작은 했는데 점점 활동하면서 찌죠. 그래서 이게 너무 기억나요, 제가. 이거 허벅지 펌핑된 거 봐. <laughs> 사십팔 킬로그램대거든요, 이때가. 아우, 너무 통통했어, 진짜. 이거 내 다이어트 자극 사진이에요. 너무 이때 뱃살이 너무 심해가지고. 그때 당시에는 그래, 이 정도면, 왜냐면 건강한 게 꽂혀 있었으니까, 통통한 거에 꽂혀 있었으니까 나는 통통해 막 이랬는데 일 년 지나고 나서 보니까 너무 싫은 거예요. 그게 통통한 게. 그러니까 춤출 때 어느 정도 좀 날렵해 보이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아, 그 무대가 안 예뻐 보인다고 해야 되나? 나중에 모니터를 하니까 좀 그렇더라고요. 제가 그래가지고 이천십오 년도 그 다음 연도에는 진짜 이번엔 다이어트를 좀 해보자 해가지고 그때 이제 그걸 하죠. 바나나 하루에, 하, 하루에 세 끼를 먹는데 한 끼에 바나나 한 개, 두유 하나, 계란 두 개 이렇게 해가지고 세 끼를 그렇게 먹어요. 근데 그렇게 하니까 너무 배부르고 제가 좋아하는 것들로만 구성을 하고 나름 탄수화물이랑 단백질 그런 거를 다 따져가지고 나름 한 거기 때문에. 그리고 그때도 이제 홈트를 하죠. 그러면서 계속 혼자 그 생각을 해요. 아, 내가 지금 어? 다이어트 하나 못하고 몸무게 하나 조절 못해가지고 내가 앞으로 어떤 일을 할 수 있겠냐 이러면서 멘탈을 막 이제 막 나름 좀 정신을 차리려고 해요. 그때 한 이 주 했나 한 달 했나 그 식단을. 짠! 요렇게 나름 혼자 홈트하고 연습하고 하면서 힐 신으면 괜찮은. 이, 어우, 뱃살이 진짜 하나도 없네. 이천십오 년도 때는 그렇게 좀 운동을 했었고, 근데 그러던 와중에 스케줄을 하는데 그때도 스케줄 바빠서 탈진이 옵니다. 탈진을 전 처음 해봤거든요. 와, 근데 이게 진짜 온몸에 힘이 하나도 없고 누가 말을 해도 리액션할 힘도 없고, 그러니까 건강이 진짜 안 좋아진 거죠. 탈진이란 걸 한번 겪어보니까. 그래서 그때 막 한약도 먹어보고 했는데도 그렇게 나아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진짜 그 막 탈진을 이겨내려고 몇 개월 동안 계속 잘 먹고 물도 많이 먹고 쉬워주, 쉬워, 쉬, 쉬어야 <laughs> 탈진이 좀 괜찮아진다고 하는데 어, 쉬지를 못하니까 탈진은 거의 나아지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러고 나서 이제 다음 해가 됐는데 그렇게 탈진이 온 게 회복이 안 된 상태에서 그 진짜 사나이를 간 거예요. 그게 이천십육 년도 나를 찾아줘 컴백하기 전. 와, 근데 그 탈진이 온 상태에서 그 진짜 사나이를 나름 운동은 하긴 했는데 그게 회-, 체력 회복이 안 됐으니까 몇 개월이 지나도 이게 회복이 안 되더라고요. 반년이 지났는데도. 그 상태에서 어쨌든 진짜 사나이, 진짜 사나이를 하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그 제가 막 달리기 할 때 처음에 체력 테스트 할 때 막 계속 뒤처지잖아요. 그게 평발 때문도 있지만 그 탈진이 온 것 때문에 회복이 안 돼가지고 진짜 그 제 원래 체력보다 이만큼 떨어져서 그때 이제 진짜 사나이 가서 몸무게가 공개됐을 때가 사십구 점 몇 킬로였나? 그렇게 사십구 킬로까지 다시 살이 쪘는데도 회복이 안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점차 이제 진짜 사나이 갔다 와서 꾸준히 운동하고 컴백 준비하면서 이제 진짜 천천히 나아지기, 탈진이 그제서야 나아지기 시작했어요. 그때 진짜 사나이 갔다 와서 찍었던 씨에프가 바로 이겁니다. 남성 헤어 제품. 근데 아주 이때 보면은 진짜 허벅지가 어마어마합니다. 좀 물론 이게 씨에프니까 너무 예쁜 사진들만 있는데, 어우, 그러고서 이제 나를 찾아줘.
이때 간신히 한 사십팔 킬로그램까지 뺐나? 운동을 해서 그런지 좀 괜찮더라고요. <laughs> 어릴 때 마돈나 때는 사십팔 킬로그램여도 되게 통통해 보였거든요. 살찐 게 티가 나고. 나를 찾아줄 때는 확실히 좀 운동을 해서 그런지 사십팔 킬로그램도 같은 사십팔 킬로그램가 아니더라고요. 젖살이 빠졌어 그런 건지도 모르겠지만, 예. 이때 포토월 컴백 전에 포토월 서고 이거 기, 출근길 기사사진 찍힌 거 저도 다시 보는데 깜짝 놀랐어요. 아, 좀 봐줄만 했구나. 그래서 이제 그때 당시에 처음으로 래시가드 화보를 발리 가서 찍었는데 그때도 하기 전에 운동을 바짝 했거든요. 그래서 아, 운동을 하면 이렇게 되는구나. 사십칠 킬로그램, 사십팔 킬로그램 왔다 갔다 했는데 자신 있게 나름 찍었던, 크, 이거 약간의 보정은 있지만 어, 다리 길이를 조금 늘리긴 했지만 가서 또 열심히 운동하는 그 보람이 있었죠. 어떤 한 큰 프로젝트가 끝나면 요요가 조금씩은 와요. 프로젝트가 끝났으니까 아, 고생한 나에게 선물? 약간 이런 의미도 있고, 그리고 저는 이제 술, 담배를 아, 게임도 안 하니까 이제 억눌려 왔던 것들이 일로 인한 스트레스를 항상 먹을 걸로 풀었던 것 같아요. 보상심리가. 그때였나 보다. 보상심리로 인한 것들이 끝나고 이제 정신을 조금 차리고 아, 이제 살 좀 빼볼까 할 때 포토월에 자신 있게 설 수 있을 정도. 나름 사십육 킬로그램까지 뺐는데 이때 제가 충격을 받아요. 이게, 어, 이천십육 년도 십이월 삼십일일인데 이때 나름 사십육 킬로그램대였거든요. 사십육 점 칠인가 팔인가 했는데 기사 사진에 너무 통통하게, 화면에도 너무 통통하게 나오니까 어, 나름 관리한다고 했는데 영상에도 통통하게 나오는 거예요. 마르게라기보다는 둔하게 보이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이제 내성적인 보스 드라마를 앞두고 천천히 다이어트에 돌입합니다. 그래서 내성적인 보스 찍을 때 사십육 킬로그램대에서 시작을 해서 촬영을 하면서 서서히 빼는데 촬영 후반대에 제가 장염에 걸려요. <laughs> 이제 스트레스, 왜 이렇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나 몰라. 막 이제 잠도 못 자고 하다 보니까 십 년 만에 사십오 킬로그램대에 돌입을 합니다. 스물아홉이니까 얼마나 또 군살보다도 젖살도 없고 아주 그냥 이때부터 뭔가 많은 분들이 저의 사복에 관심을 가져주기 시작하셨어요. 저도 사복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어요. 확실히 아, 슬림해지니까 옷 입는 게 너무 재밌고 막 이렇게 저렇게 해보고 싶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보면은 이때 찍혔던 기사 사진도 처음으로 제가, 제가 진짜 자신감 있게 포토월에 섰던 사진들이에요. 막 데일리룩 올리는 것도 막 재미 붙이고 이때 찍었던 화보.
어떤 옷을 입어도 나름 소화가 가능하니까 자신감 있게 막 찍었죠. 그래서 어, 지금 이렇게까지 해서 제가 너무 주저리주저리 너무 얘기를 해가지고 이게 잘 전달이 됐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저는 이렇게 십 년 동안 이십 대 때 이렇게 다이어트를 해왔고 결론적으로 깨달았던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들어보기만 하셔도 정말 힘들었겠구나 <laughs> 느껴지지 않으세요? 다이어트사가 정말 네, 성공했다가 실패했다가 성공했다가 실패했다가 이런 것들이 너무 많았어가지고 이제 삼십 대를 맞아서 제가 삼십 대가 된 후로 어떻게 다이어트를 했는지, 그 지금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또 이제 다음 편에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전효성이 직접 말하는 전효성의 다이어트 과거사 썰이 끝났고요. <laughs> 삼십 대가 된 전효성의 다이어트 방법은 다음 편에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